안녕하세요. 나를 위한 선물 여러분의 오즈입니다. 오늘의 선물은 대전에 새로 생긴 쉐이크쉑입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손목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매장에 드시고 가세요.
네.
저희가 지금 만석이라 매장에서 드실 경우에 그 음식을 받고 이제 앉을 자리가 없을 수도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때 포장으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어, 자리가 없으면 기다리는 게 아니라요?
그 음식을 들고 계속 그러면 아니면 자리 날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아, 아, 네, 일단 들어갈게요, 그럼.
네. 저 큐알코드 앞에서 인증 부탁드릴게요.
네.
매장에 진입하는 줄이 길지는 않았지만 이미 받아놓은 주문이 많은 듯 상품을 받기까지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됐습니다. 매장에서 취식할 것이 아니라면 포장 전용 키오스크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키오스크를 이용하는 것이 조금 더 편리해 보였습니다. 저는 매장에서 취식할 예정이라 줄을 섰는데요. 이제 드디어 주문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쉑버거 더블 하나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닐라 쉐이크 하나, 프렌치 프라이 하나 주세요.
더블 쉐이크 하나, 바닐라 쉐이크 하나, 프라이 하나 맞으세요?
네, 맞아요.
이거 드시고 가세요.
네.
해피파지 많이 필요하세요?
네, 전화번호로 할게요.
저희 지금 이벤트 중이어서 큐알코드 하시면 스티커가 드리고 있거든요.
네, 혹시 이거 칠천 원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네.
어, 여기서 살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면 구매 같이 할게요.
다이어리가 입고된지 안 된지 몰라서 저희가 지금 확인하려면 좀 시간이 걸리는데 괜찮으세요?
네네. 아, 혹시 영수증 갖고 있으면 나중에라도 살 수 있는 거예요?
어, 그것도 다 확인해봐야 돼가지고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어, 얼마나 걸릴까요?
다이어리를 혹시 구매하신 증상이 맞으신가요?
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이어리 제가 알기로는 사전 예약인데 한 번만 알아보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아, 네네.
결국 다이어리는 구입하지 못했고 아쉬운 대로 홀리데이 이벤트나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맞아요.
미국 삼 대 버거라는 쉑쉑버거가 수도권 부산에 이어 대전까지 상륙했습니다. 이제 미국의 삼 대 버거를 대전에서도 즐겨보세요.